질문하기 때문에 실제로 질문의 의도를 파악하는 게 쉽지 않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가능한 질문을 얘를 다 써놓고 그걸 룰을 만드는 것도 불가능하다. 그래서 어, 뭔가 이런 인공지능적인 학습을 통해서 의도를 파악하는 게 필요하다. 첫 번째, 어, 가장 낮은 수준도 이렇게 쉽지가 않다는 거고요. 두 번째 수준은 슬롯을 채우는 거죠. 예를 들어 호텔을 예약한다 그러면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어, 슬롯이라고 하는 실제로 우리가 채워야 되는 그런 정보 항목들이 있고요. 정보 항목을 다 채워야 이 대화가 완성되는 거죠. 이 게임은 그래서 뭐 호텔 예약이라든지 또는 수리기사 접수와 같이 원하는 정보를 충, 충족할 때까지, 예컨대 뭐 호텔이라고 한다면은 언제부터 언제까지, 룸 타입은 어떻게 되고 몇 명이 어, 머물 거고 하는 것들을 다 채워야 되는 거죠. 이 슬롯을 채우는데 이런 대화가 중간에 굉장히 예외사항도 많이 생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만들어 나가는 게 쉽지가 않다. 예, 그 다음에 그 이 두 번째의 슬롯을 채우는 방식을 조금만 벗어나면 사실 얘는 잘 작동이 안 되는 거죠. 어, 그래서 무작위 대화에도 작동을 할 수 있으려면 뭔가 챗봇으로 학습에 의해서 정해진 시나리오를 벗어나서 예상외의 질문에 응대를 하게 하려면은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룰 베이스를 벗어나서 학습에 의해서 어, 과거 데이터를 방대하게 학습시켜서 해결해야 되는 이런 문제가 있고요. 더 큰 문제는 이 세 가지가 전부 복합적으로 잘 작동을 해야 하나의 대화턴이 잘 이루어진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어, 마인즈랩은 그, 어, 좀 이런 그 세 가지를 엮어보려고 무지하게 노력을 하고 있고요. 어, 우리 에트리와 같이 이런 부분을 궁극적으로 완성해 나가는 작업을 할 텐데, 우선 저희가 오늘 보여드릴 거는 저희가 한번 한번 엮어봤습니다. 그래서 엮어본 걸 가지고 어, 실제로 한번 어, 시연을 만들어봤는데요. 어, 보실 포인트는 저희가 가전제품에 대한 인공지능 상담인데, 어, 일단 인사말이나 일반 문의 등의 자연스러운 대화를 저희가 챗봇 엔진을 학습시켜서 넣습니다. 그래서 과거 상담 이력이라든지 이런 거를 학습한 대로 정확히 답변하는지, 이게 체크 포인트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그 의도적으로 여러 가지 동일한 의도인데 다양하게 표현을 어, 우리 직원이 할 겁니다. 그랬을 때도 얘가 정확하게 파악하는지. 그 다음에 어, 얘가 그 일반적인 대화, 그러니까 자가진단, 뭐 증상 같은 걸 물어보다가 궁극적으로 어디로 가냐면 수리기사를 접수하는 걸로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수리기사 접수라고 하는 도메인과 일반적인 얘기는 다른 도메인인데 이 도메인은 정말 잘 분류해내느냐. 그래서 궁극적으로 수리기사 접수까지 가느냐, 이게 하나 포인트고요. 마지막에 그래서 궁극적으로 슬롯 필링을 해서 수리기사 접수를 마저 해내느냐, 요걸 것이 이제 관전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오늘 시연을 할 우리 직원은 우리 김정호 매니저가 되겠습니다. 이제 저쪽 화면을 보시고요. 자, 보시는 거는 저희가 에이더블유에스 올린 저희 메인 화면입니다. 아, 그래서 그 마인즈랩 AI Cloud라고 하는데 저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예, 이게 보시는 화면이 저 마인스 Assistant, 어, 저희가 개발 서버에다가 구축해 놓은 거고요. 그래서 일반적인 그런 질문을 지금 우리 김정호 매니저가 넣고 있습니다. 예, 처음에 그냥 안녕하세요, 일반적인 인사말이고요. 예, 여기서 저게 보시면은 도움이 되셨습니까? Yes, no라고 한 거는 향후 강화학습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버튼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저기서 yes라고 했거나 no라고 했거나 그러면, 어, 지금 저, 어, 에이아이 assistant가 제대로 대답한 거면 yes일 거고 제대로 대답하지 않았으면 no지 않습니까? 그러면 저희가 일 batch라든지 뭐 주간 단위 batch로 쟤를 끌고 와서 다시 재학습시키고자 하는 용도가, 어, 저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번 계속 진행을 해보시죠. 그래서 두 번째 증상을 얘기를 하는 게 되겠습니다. 우리 집 에어컨이, 어, 두 대인데 뭐 거실 쪽 에어컨에 문제가 있다고 좀 얘기를 하고 있네요. 어, 근데 이 부분은 어떻게 된 거냐면, 어, 이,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챗봇 엔진에서 뱉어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저희가 한, 어, 수십만 건의 과거 상담 이력을 학습을 시켰고요. 저희도 사실 얘가 무슨 얘기를 할지 모릅니다. 그래서 떨립니다. 그래서 얘, 어, 그 챗봇 엔진이, 어, 그 학습된 대로 뱉어내는 게 되겠고요. 예, 그래서 증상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에어컨 가스가 없는 건지 고장난 건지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좀 장문을 넣네요. 어, 이건 좀 얘가 생각을 하느라고. 그리고, 어, 지금 오레곤주를 갔다 오고 있습니다. 제가 어, 국내가 지피유를 쓸 수 있는 그 에이더블유에스 환경이 안 돼가지고 오레곤주에 있는 지피유를 쓸 수 있는 그 아마존 서버를 갔다 오느라고 지금 태평양을 갔-, 갔다 오느라고 조금 response time이 늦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답변을 했고요. 이번에는 좀 저 질문을 좀 변형을 해서 그러니까 의도 파악이 제대로 되는지를 좀 다른 형태로 해서 넣어보겠습니다. 이거 아니에요?
어떤
자, 계속 진행하시죠.
이제 이제 그 대화의 흐름상 그 불편이 너무 크셨겠습니다. 그리고 뭐 또 다른 문제가 있는지 물어봤을 때 우리가 뭐 에어컨 소리가 너무 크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대변, 이제 답변을 할 수 있는데요. 저 케이스로 들어갔을 때 에어컨이 소리가 너무 큽니다 라고 이제 사용자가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에이아이 챗봇 쪽에서 이런 케이스에 대해서 에이에스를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답변을 주고요. 뭐 이와 별개로 필터가 뭐 문제가 있을 것 같다라는 게 들어온다면 점검을 한번 받아보시는 게 어떤지 이게 답변을 챗봇이 해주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고객이 이제 물어본 형태인 벽에 세우는 건지 아니면 벽에 거는 건지를 물어봤을 때 거실에 세워두는 스탠드형이라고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
스탠스드라고 있어요.
그래서 잘 이해가 되겠습니다. 몇 년 정도 사용하신 모델인지를 점검하기 위해서 이제 물어보는 거고요. 정확히 기억이 안 날 때는 정확히 기억이 안 납니다. 이렇게 정보를 수집한 이후에 이제 수리를 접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까지가 일반적인 증상에 대해서 얘기한 거고, 이제 궁극적으로는 수리기사 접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수리기사 접수로 넘어갔습니다. 이 대목이 약간 좀 어, 겉으로 보기엔 똑같지만 어, 안에 시스템적으로는 챗봇으로다가 어, 지금 대화 엔진으로 넘어갔습니다. 대화 엔진에 어, 실제로 그 수리기사 접수를 받는 어, 그런 slot filling 방식으로 넘어갔고, 얘가 수리기사 접수를 하는 그 데이터베이스랑 인터페이스 하면서 어, 가능한 availability 같은 것도 체크하고, 그래서 실제로 그 예약을 해주는 그런 시나리오가 되겠습니다. 예, 요거는 이제 어, 자연어 처리 형태소 분석이나 개, 그, 그 개체명 인식에 의해서 김정호가 이름이라는 거를 어, 얘가 시스템이 파악을 하는 겁니다. 자동으로 어, 이 김정호라는 것이 사람의 이름을 나타내는 개체명이다를 파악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전화번호도 얘가 개체명 인식기에 의해서 전화번호라는 거를 파악을 한 거고요. 예, 저희 회사를 알려줬네요. 예, 그래서 이렇게 어, 이 개체명 인식기에 의해서 김정호라고 하는 이름과 전화번호 그리고 주소를 인식을 해서 그게 맞는지 물어봤네요. 계속 이름 바꿔본다. 예, 그래서 어, 저렇게 해서 어, 이 수리기사 접수 디비를 읽어서 가용한 그 수-, 수리기사님을 언제 어, 할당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답변하고 어, 끝나는 시나리오가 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그 데모를 보여드렸고요. 어, 그래서 이걸 하기 위해서 일단 기본적으로 이런 그 어떤 시나리오를 저희가 짜고요. 시나리오를 이제 구상을 해서 어, 일부는 저희 챗봇을 학습시키고 뭐 이렇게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구조입니다. 어, 굉장히 사실 많은 그 요소 기술들이 이렇게 서로 통합돼서 엮여 있습니다. 앞부분에 음성인식기 에스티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개체인식기와 같은 그런 자연어 처리 부분이 붙고, 그 다음에 그 자연어 처리만 갖고 안 되는 게 또 있습니다. 이게 그 semantic labeling이라고 해서 필요한 경우에는 어, 하나가 더 붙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분류를 해줘야 되는데 그 도메인 분류기에 의해서 이게 어떤 도메인인지 분류를 해주고 의도 파악을 하고, 그다음 대화 관리를 해주는 대화 관리 엔진이 들어가고, 어, 그 다음에 어, 챗봇 엔진이 붙고, 그다음 정답을 얘기해서 나중에 티티에스로 붙는 저희 어, 뭐 이런 어떤 전체적인 시나리오가 되겠고요. 어, 이걸 가지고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은 정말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에이전트라든지 콜센터 같은 것뿐만 아니라 뭐 교육 사업까지도 확장할 수 있고, 또 여러 뭐 보조교사, 그다음에 이런 그 굉장히 다양한 분야로 서비스 모델을 확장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전체적인 그 서비스 플로우가 되겠습니다. 어, 핵심적인 기술은 음성인식 기술, 텍스트 분석, 자연어 처리라든지 분류 기능, 대화 처리, 어, 그 다음에 티티에스 부분, 그 텍스트를 사운드로 그 보내주는 건데, 어, 최근에는 이제 여기 그 페르소나라고 해가지고 음성에다가 뭐 이거 손석희 아나운서의 어떤 그런 특성을 입힌다든지 또는 다섯 살 배기 어린애의 목소리를 나오게 한다든지 그런 어떤 기술들까지 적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이런 question answer 같은 그런 것들이 붙습니다. 예, 그래서 대화 처리 <clears throat> 부분을 보면 이게 우리 그 여기 앉아 계신 우리 실장 김, 김영 실장님께서 어, 이 갖고 계신 그 에트리가 가지고 계신 대화 엔진입니다. 에트리 어떤 그 대화 엔진을 저희 활용을 했고요. 그래서 종합하면은 어, 저희 그 마인즈 어시스턴트 특징은 통합 대화 엔진이다. 단문에 대한 질의응답과 rule base slot filling, 그다음에 머신 러닝 기반의 챗봇, 이것들을 통합을 해서 어, 운영을 하는 구조고요. 그다음에 응답 그 정확도에 따라서 사용자가 피드백을 지속적으로 반영해서 강화하는 그런 강화학습 구조. 어, 그다음에 이 부분은 저희가 지금 개발 중입니다. 이게 뭐냐면 Customer to Bot to Agent인데요. 뭐 Human Assisted Understanding, Understanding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왜냐하면 이 봇이 현재 완벽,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아까 김용대 교수님도 현재 낮은 수준이기 때문에 인간처럼 대응 못합니다. 조금 어려운 게 나오거나 예외적인 게 나오면 얘가 패닉에 빠지거든요. 그럴 때 구해줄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겁니다. 사람이 뒤에 있다가 전문 상담사가 아, 얘가 지금 멘붕에 빠졌구나. 멘붕에 빠졌다고 신호를 보낼 수 있습니다. 신호를 보내면 전문 상담사가 구해주는 그런 게 전문 상담사 인터페이스 부분 만드는 부분. 어, 그 다음에 이제 이 인터페이스를, 유저 인터페이스를 이쁘게 만들어야 되겠죠. 챗봇도 굉장히 이쁘게 만들고 음성 같은 경우도 굉장히 나이스하게 만드는 뭐 이런 것들이 이제 핵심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현재 그 저희가 다음 작업은 뭐냐면 어, 에트리와 함께 인공지능 에이전트 플랫폼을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아까 박지용 실장님께서 어, 발표하셨던 거, 저희가 지금까지 현재 개발한 것들을 더욱더 고도화하고 더 안정화하고 더 고성능으로 만드는 작업을 저희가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저희 마인즈랩과 에트리가 서로 역할을 잘 나눠서 이 작업을 어, 진행을 해서 어, 시간이 갈수록, 뭐 달이 갈수록 또 어떤 시간이 갈수록 더욱더 완성되고 어, 성능이 좋은 이런 에이전트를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기대 효과는 굉장히 크다고 생각하고요. 저희가 어, 사실 그 아까 그 이스라엘제의 어떤 그런 음성인식 엔진이나 이런 것들이 몇 년 전에 우리나라 시장을 상당히 좀 장악을 하고 이제 그랬었는데, 어, 저희가 상당히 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아주 경쟁력을 어, 확보하는 작업을 해왔습니다. 마찬가지로 어, 이 시장도 사실 그냥 냅두면은 어, 외산 엔진들이 우리나라 이 시장들을 거의 다 석권할 것이 불을 보듯 뻔하고요. 저희는 그 이 부분에 좀 어, 내수를 좀 활성화시키고 또 이와 관련된 관련 사업들을 활성화시켜서 어, 우리나라 어떤 그런 여러 파트너들과 같이 산업적인 발전을 꾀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챗봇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어, 챗봇 부분은 어, 자, 이렇습니다. 좀 팍팍 좀 속도감 있게 좀 얘기를 진행해 보면요. 요즘 사람들은 하루에 세 시간을 모바일에서 보낸다고 합니다. 이게 평균적으로 미국 사람들이 하루에 이 점 팔 시간을 모바일에서 보내고 있고요. 그다음에 그 문자 카톡을 보내는 시간을 좀 집계한 겁니다. 그 사우스 코리아가 의외로 어, 이 가장 많은 시간을 쓰는 게 아니더라고요. 뭐 말레이시아나 뭐 브라질 뭐 이런 데가 하루에 거의 한 시간 가깝게 카톡이나 문자 보내는데 시간을 쓴다고 합니다. 이 급기야는 이천십오 년이 어, 굉장히 역사적인 뭐 해라고 하더라고요. 에스엔에스, 그러니까 사 대 에스엔에스를 messaging 앱, 그러니까 뭐 위챗이라든지 카톡이라든지 뭐 이런 그 채팅이 능가하기 시작한 게 이천십오 년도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에스엔에스를 그동안에 능가하는 것들이 없었는데 몇 안 되는 것들이 뭐 문자와 채팅이다.
그에 반해서 어, 이천십사 년도에 한 달 동안 평균적인 미국인이 다운로드한 앱의 개수는 빵이라고 합니다. 육십오 점 오 퍼센트의 미국인들이 한 달 동안 안드로이드 앱을 하나도 다운로드하지 않은 거예요. 그만큼 앱을 설치하는 걸 굉장히 귀찮아한다. 제가 그 저희 회사가 굉장히 좀 역점을 두고 있는 게, 어, 뭐 챗봇이라든지 에이아이 에이전트여서 어느 고객사하고 이렇게 좀 식사를 하면서 얘기를 나눈 적이 있었는데, 어, 앱에다가 이런 기능 저런 기능 굉장히 환상적인 기능을 이렇게 넣는 얘기를 했다는 거죠. 임원회에 모여가지고. 근데 이제 결정적으로 그, 그분이 씨아이오셨는데 씨아이오께서